진짜 너무 예뻐.
나도 언젠간 꼭 보더콜리를.
이 뭔 개소리야!
음, 우리 애기 드디어 나갈 수 있어요. 아파가지고 외출 금지령을 받았었어요. 네, 오늘 완치가 되어서 복순이랑 나가서 놀 거예요. 펫월드, 펫월드, 펫월드. 어디야? 어디 어떻게 이용하는 거야? 짜잔. 여기 놀러 왔어요. 오. <laughs> 또 겁먹었지? 오, 너무 멋있다.
우와. 아, 안녕.
안녕.
나는 왜 혼자니?
어, 얘 말리노이즈 아니야?
몰라, 나는.
맞아, 맞아, 맞아. 안녕. 와, 너 너무 멋있다, 진짜.
와, 야, 진짜 멋있다.
어, 근데 얘, 너, 너네 집 근데 너무 좋은 거 아니야?
늠름하다.
우리 집보다 훨씬 넓은데? 아, 얘, 얘가 사는 데가 내, 내 집보다 더 넓어. 어질리티. 응, 안 해? <laughs> 저희가 알아봤을 때는 사월 사일 날 오픈한다고 해서 왔는데 그 녀석 때문에 연장이 됐대요. 돌아다니는 거는 허락을 받아서 좀 구경 좀 해볼게요. 음.
먹었어, 또. 어, 얘. 안녕.
안녕.
<laughs> 안녕.
안녕. 아, 차가워. <laughs>
진짜 너무 예뻐.
나도 언젠간 꼭 보더콜리를.
이 뭔 개소리야!
앉아. 그렇지. 손. 어우, 그죠.
주인 바뀌었다 이제. <laughs> 와, 얘 진짜 예쁘다. 어, 얘 너무 멋있어, 애기들. 애기 안녕?
새 주인 바뀌었어. 목사님. 일로 엄마한테 와.
올려.
<laughs> 안 갖다 줘.
왜? 안 갖다 줘?
어, 갖고 왔어.
어, 진짜 빨라. 우와.
오, 멋있어.
우와, 진짜 멋.
여기는 풀어놓고 놀아도 된다고 하셔서 여기 풀어놓을게요.
알아보는 것 같아, 지금.
와, 애기 진짜 신났어.
아, <laughs> 귀여워. 아, 귀여워. 아, 귀여워.
박산!
그리고 무슨 오작교야, 오작교. 팍슨! 절대 불러도 안 와. <laughs> 팍슨! 팍슨! 음, 귀여워. 아빠인데? 아빠, 아빠. 아빠. 야, 아팠던 애 맞아? 안녕, 친구야. 오! 야, 될 것 같은데? <laughs> 일단 하고 보자. <laughs> 안 한다니까. 기다려봐. 오, 복순! 오, 아이고 잘해. 옳지. <laughs>
아, 진짜 너무 좋아요. 너무 재밌게 논 것 같아요.